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천안광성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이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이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경청하십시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나만이 아니라 진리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것은 지금 우리 속에 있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그 진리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가 진리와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있기를 빕니다.
그대의 자녀 가운데 우리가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계명대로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이 있는 것을 보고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자매여, 지금 내가 그대에게 간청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새 계명을 써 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가지고 있는 계명을 써 보내는 것입니다. 사랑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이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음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야말로 속이는 자요 그리스도의 적대자입니다. 여러분은 스스로 삼가서 우리가 수고하여 맺은 열매를 잃지 말고 충분히 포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지나치게 나가서 그리스도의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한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을 모시고 있지 아니한 사람입니다. 그 가르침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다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 누가 여러분을 찾아가서 이 가르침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집에 받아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마십시오. 그에게 인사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악한 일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쓸 말이 많지만 그것은 종이와 먹으로 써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바라는 것은 여러분에게 가서 얼굴을 마주보고 말하여 우리의 기쁨을 넘치게 하는 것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그대 자매의 자녀들이 그대에게 문안합니다. 아멘. 믿음의 과유불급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인 과유불급은 논어에 나오는 유명한 문구죠. 공자의 제자 중 한 명인 자공이 스승에게 다음과 같이 묻습니다. 자장과 자하 중에 누가 더 낫습니까? 공자가 말하길 자장은 지나치고 자하는 미치지 못한다. 자공이 다시 묻습니다. 자장이 낫다는 말씀입니까? 공자가 다시 대답합니다. 지나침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자, 우리는 보통 과하면 더 낫다고 생각하죠. 적게 먹는 것보다 과식하는 편이 먹을 것이 생각나지도 않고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더 먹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본능과도 같죠. 적당히 건강한 것보다 과하게 건강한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너도 나도 몸짱이 되고 싶어서 무거운 바벨을 들고 운동하죠. 문제는 이렇게 과하면 오히려 독이 된다는 겁니다. 배가 빵빵해질 정도로 많이 먹으면 오히려 내장에 무리가 가서 건강을 해치죠. 몸짱이 되겠다고 단백질을 과다 섭취하고 오히려 영양의 불균형이 찾아오면 통풍도 생기고 뭐 탈모도 생깁니다. 요즘 헬스에 빠진 사람들 덕분에 재활의학과가 더욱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중에 어깨와 무릎에 부상을 달고 사는 사람들이 늘었기 때문입니다. 먹는 것과 건강뿐만이 아니죠. 사실 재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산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당연히 아닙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지요. 누군가에게 말하지도 않았는데 은행권부터 찾아와서 그들을 내버려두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화기도 바꾸고 조심스럽게 살아가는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돈이 생기면 그때부터 불안불안하다고 합니다. 오히려 가족과 지인에 대한 의심이 짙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유불급, 넘치는 것은 모자라는 것과 같다. 이 말이 동서고금에 널리 회자가 되는 것은 진실로 이 말이 인간사의 진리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모자란 것도 우리에게 괴로움을 주지만 넘치는 것도 독이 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 항상 좋은 사람인 것은 아닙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열정 없는 이가 아닙니다. 주일에 한 번만 와서 예배만 드리고 집에 가는 사람이 도대체 무슨 문제를 일으키겠습니까? 온갖 봉사를 하며 교회에 충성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오히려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런 분들 중에는 오히려 더 편협하고 더 남을 이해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고 가는 곳마다 분란을 일으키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누구보다 열정이 많은 분들입니다. 그리고 기독교 역사에서 그렇게 열정이 남다른 이들이 오히려 이단에 빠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그렇게 열정 많은 사람을 경계합니다. 본문 구 절 말씀입니다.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지나쳐라고 번역한 헬라어는 프로아고입니다. 인도하다, 이끌어내다, 앞에 가다, 먼저 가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인도하고 이끌어내고 앞서가고 먼저 가는 사람은 분명히 리더입니다. 그리고 그런 리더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습니다. 뒤에서 명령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모범을 보이며 앞서가기 때문입니다. 아프리카 어느 부족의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멀리 가려면 혼자 가고 오래 가려면 함께 가라. 이렇게 멀리 가는 사람들, 앞서서 가는 사람들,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은 혼자 가는 사람들이죠. 그들은 뒤처지는 사람들, 열정이 부족한 사람들, 신앙의 관점에서 볼 때 죄에 빠져 허우적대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런 열정과 자세 때문에 남다른 훌륭함에도 불구하고 이단의 역사에 획을 그은 사람이 있습니다. 펠라기우스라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영국 출신의 수도사였던 펠라기우스는 로마로 유학을 갑니다. 어쩌면 그의 시작은 기독교회가 활성화된 제국의 수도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펠라기우스가 목도한 로마 교회의 현실은 타락이었습니다. 기독교가 국교로 지정된 후 많은 부와 재산이 교회로 몰려들었고 이는 교회의 타락으로 이어졌습니다. 펠라기우스는 이 현상에 개탄하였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타락하게 된 원인이 바로 사회적 현상 때문만이 아니라 이신칭의의 교리 때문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교리는 사람들의 윤리의식을 저하시키는 원인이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무리 대충 살아도, 심지어 죄를 지으며 살아도 사죄를 통해 죄사함이 선포되고 그저 회개하기만 하면 다 용서받는다는 그 태도를 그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펠라기우스는 모든 인간은 자유의지를 갖고 있으므로 그 자유의지에 따라 저지른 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성도로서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하며 거룩하고 정결한 생활로서 구원에 이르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을 간단히 말하면 행위 구원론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행위 구원론의 시조와 같은 사람이 펠라기우스입니다. 이런 펠라기우스의 주장을 가장 격렬하게 반대한 사람이 히포의 주교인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펠라기우스의 주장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는데 이것은 그의 회심과 관련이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았으며 당시 사회의 윤리적 관점에서 볼 때 굳이 타락한 삶을 살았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어떤 이는 그가 정식으로 결혼하지도 않고 여인과 동거하여 그리고 자식을 낳은 것 가지고 방탕한 삶을 살았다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는 귀족도 아니었고 일반 중산층 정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혼인전 동거 같은 경우 당시에 크게 비난받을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외에 보면 이 아우구스티누스는 젊은 시절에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구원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그저 은혜의 선물로서 주어진 구원을 체험했기에 행위 구원론의 가능성을 말하는 펠라기우스의 주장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펠라기우스는 이단으로 지정되어 로마 제국 영토에서 추방령이 내려졌고 이후 그의 행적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펠라기우스의 이런 주장, 행위 구원론은 그의 삶과 맞물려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죄를 짓지 말고 도덕적으로 깨끗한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말하며 나도 그렇게 살고 있으니 너희도 그렇게 살아라 라고 말하는 그의 주장에 동조하였습니다. 그의 열정과 거룩한 삶에 감복된 것이죠. 바로 펠라기우스의 태도가 이단의 전형입니다. 이단은 과도하게 나간 이들입니다.
그런데 이단은 그 과도한 만큼이나 열정도 있습니다. 열정이 없는 이단은 없습니다. 오히려 열정 때문에 그들이 이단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펠라기우스와 주장은 다르지만 비슷한 모양으로 이단이 된 이들이 또 있습니다. 몬타누스파와 도나투스파입니다. 먼저 몬타누스파는 시한부 종말론을 믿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실 것이니 금식하며 정결한 삶을 살며 성령의 계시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 많은 이들이 동조합니다. 왜냐하면 몬타누스파가 정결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초대교회처럼 재산을 나누었고 자기 소유물을 부정하였으며 금식과 정결한 삶을 모토로 삼았습니다. 도나투스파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도나투스파가 생긴 원인은 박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기 직전 로마 제국 전역에 걸쳐 기독교에 대한 심각한 박해가 있었습니다. 도나투스주의자들은 이때 끝까지 항거하며 박해를 견딘 이들입니다. 박해가 끝나고 기독교가 공인되자 박해 당시 기독교인임을 부정했던 자들, 소위 배교자들이 다시 교회로 들어왔습니다. 도나투스파는 이런 배교자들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믿음을 부인했던 사제가 더 문제였습니다. 한번 믿음을 부인했던, 즉 배교했던 사제가 어, 그가 집행하는 예배는 과연 예배인가를 가지고 토론이 벌어졌고, 이 도나투스파들은 한 번 배교한 자, 배교한 사제가 집례하는 예배, 성만찬은 인정할 수 없다며 교회와 충돌을 일으켰습니다. 한 번 배교한 자는 용서받을 수 없다. 이것이 도나투스파의 주장이었습니다. 결국 이런 주장은 교회의 철퇴를 맞게 되었고, 이들은 로마 제국 외곽으로 피신하였다가 나중에 이슬람이 등장하였을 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됩니다. 자, 펠라기우스든 도나, 몬타누스든 도나투스든 이런 이단들의 공통점은 열정과 순결입니다. 이들은 모두 열정이 충만했고 순결한 삶을 살았으며 많은 사람의 공감과 동조를 얻었습니다. 오히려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교회라고 생각한 이들이 당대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모두 이단이 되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나쳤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열정과 순결함으로 다른 이를 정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왜 당신은 순결하게 살지 못하지? 왜 당신은 아직도 죄를 짓고 있지? 그렇게 살아면 구원 못 받아! 라며 사람들을 다그치며 용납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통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통교회의 가르침은 우리 모두는 죄인이며 평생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다. 노력하지만 역시나 연약하기에 다시 무너질 것이다. 주님의 은혜는 그런 연약한 자들을 품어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이것이 정통교회의 정통윤리이며 이 진리는 지금까지도 변한 바가 없습니다. 누구보다도 순결하고 정결하고 열정이 충만하게 살았던 마르틴 루터조차도 인간의 행위로는 절대로 구원받지 못하고 오직 은혜만이 구원을 선물로 받게 해준다 말할 정도였습니다. 루터는 인간의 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기에 약하디 약한 인간의 행위로 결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철저히 경험했습니다. 오늘날에도 펠라기우스와 몬타누스와 도나투스의 길에 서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모두 정결하고 깨끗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왜 당신들은 아직도 그렇게 사느냐? 아직도 죄를 짓고 사느냐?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라고 호통을 치며 우리의 죄의식을 부추깁니다. 이들의 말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삶은 절로 우리의 고개를 숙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런 분들은 항상 경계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역사상 그리고 지금까지 모든 이단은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이들이었습니다. 오늘날 대표적인 이단 중 하나인 여호와의 증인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증인이 어째서 이렇게 유명한 이단이 되었느냐? 그들이 미국에서 출발하였을 때 그들은 온 세계 만방이 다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우리는 전쟁에 참여할 수 없다며 베트남 전쟁 때부터 그들이 참전을 거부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틀린 말처럼 들리지 않는 거죠. 이처럼 열정이 넘치는 이들은 자칫하면 하나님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자신의 판단과 시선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판단해 버리곤 합니다. 우리는 과도한 열정을 오히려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실 틈도 만들지 않으려고 서둘러서 판단해버리고 결정해버리고 일해버리면 그것은 나의 일이 될 뿐 하나님의 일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일을 계속해 나가면 어떤 성과는 있을지 모르겠으나 결국 생명나무의 열매를 맺을 수는 없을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이 땅의 모든 이단들은 모두 세상에서 대단한 성취를 거뒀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와 정말 어울리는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어노인팅이라는 찬양사역단체에서 발표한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입니다. 그 후렴 가사가 다음과 같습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천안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새벽을 함께 깨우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순결하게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정결하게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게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의가 되어서는 안 되며 그것으로 남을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것 또한 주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주님께서 단지 남보다 나에게 이런 도덕적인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창조하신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남을 정죄하지 마시고 뒤처지는 자들을 보채지도 마십시오. 주님보다 앞서는 것은 교만의 죄에 불과합니다. 신앙의 과유불급, 이 원리를 기억하시고 주님보다 앞서 나가는 우를 범하지 않는 겸손한 자녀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성령을 내려주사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당신의 말씀을, 당신의 일하심을 기다리는 거룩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단들은 모두 열정이 넘쳤고 순결하게 살았으며 도덕적으로 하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의 능력을 믿었기에, 자신의 도덕적 삶이라는 우위성을 믿었기에 그들은 결국 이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우리는 죄인들입니다. 오늘도 죄를 지을 것이며 앞으로도 이 죄의 때를 영원히 벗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날마다 당신의 은혜만을 간구할 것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이 죄에서 건지시고 세상 속에서 지켜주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선물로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직 은혜만이 당신의 품으로 들어가는 길이며 오직 은혜만이 우리를 구원의 여정으로 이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결코 주님보다 앞서 나가는 교만의 우를 범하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겸손하게 당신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겸손하게 은혜를 바라는 모든 자녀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주간 업무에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다시 일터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 주님 기억하시고 지금 국내외의 모든 상황이 좋지 않아 마음이 어려운 이때에 주께서 각 사람에게 은혜를 내려주사 이 힘겨운 시기를 버틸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려운 시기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당신의 자녀들 기억하시고 특별히 이번 더운 여름 지나면서 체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우리 수험생 자녀들, 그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소서. 더위를 견디며 군복무하고 있는 청년 기억하시고 그에게 또한 주님의 놀라운 돌보심과 사랑이 풍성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당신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보다 앞서 일하시며 우리보다 앞서 모든 것을 예비해 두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시간보다 앞서 나가서 일을 그르친 적이 있습니까? 그 때가 있다면 그 과정을 다시 묵상해 보십시오. 나의 신앙생활 중 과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부족한 것은 무엇입니까? 과한 것은 덜어내고 부족한 것은 채울 수 있도록 깨달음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오늘 주신 기도의 제목 가지고 말씀, 기도와 묵상에 힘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